거기 누구 없나요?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나요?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말해주세요, 다현님.
전 절대 부끄럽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집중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사람이 <laughs> 많은 신촌 한복판에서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중 아이템을 하나씩 사용해가지고 수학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첫 번째 집중력 테스트할 아이템은 아, 뒤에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부끄러우니까요. 짜잔! 쓰리엠 earplug입니다. 보통 이제 학생분들이 시끄러운 환경에서 소음을 막아주기 위해서 쓰는 아이템인데요. 약간의 소음을 그냥 조그맣게 줄여주는 정도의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집중력 테스트 해보러 갈까요? 네, 엄청 빨리 풀죠? 아, 그리고 사실 제 집중력이 아니라 약간 이 그 머리카락이 작...
두 번째 물건은 바로 칸막이 안경입니다. 여러분, 공부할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문제만 보여야 돼요. 이렇게 마치 경주마처럼 이렇게 문제만 봐야 된단 말입니다. 옆에 뭐가 일어나고 있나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집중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머! 문제밖에 안 보여! 야야야야 생마, 아 생마 생마. <laughs> 이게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다음은 로토 지파이뉴 점안액입니다. 원래 눈이 상쾌해야 공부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넣어보고 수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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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안 보여. 왜 이렇게 어려운 걸 냈어? 맞아, 난 이과니까. 아니, 아니야! 아, 이름만 쓰고!
다음 아이템은 노동요입니다. 수학을 풀 때는 역시 리듬을 타면서 문제를 풀어야 아주 문제가 술술 풀리게 되겠죠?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한테 어려운 거 준 거야? 나를 좋아하니 하면 만큼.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삼, 이, 일, 알겠다, 멸만큼.
다음 물품은 이 포도당 캔디입니다. 역시 문제를 풀 때는 이 뇌에 당을 공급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수능 때도 이걸 먹으면서 풀었는데 한번 이걸 먹으면 얼마나 문제를 잘 풀 수 있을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두 개 먹어야지.
일, 팔, 사, 십이, 니, 야, 니가 풀어봐라. 뛰, 안 뛰어넘게 되나 봐라.
두 번째 집중을 위한 아이템은 바로 소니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여러분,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 다 아시죠? 이게 외부 그 소음을 다 차단해줘가지고 그런 기술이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헤드폰을 통해서 에이에스엠알을 들으면서 아주 이렇게 시끄러운 곳에서도 조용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뚠뚠. 제 말이 잘 들리고 있나요, 지금? 약간 말하기가 <laughs> 힘든데 제가 지금 너무 크게 얘기하고 있나요? 아, 안 들려, 안 들려. 아무튼 엄청 신기합니다. 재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보다 문제의 난이도가 조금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차근차근 어, 문제를 풀어서 어, 그런, 그쵸, 그쵸. 아시죠? 아시죠?
다음 집중 아이템 공진단입니다. 엄청 쓴데 되게 뭔가 집중력을 높여준 어떤 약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 공진단이 효과가 있는지 공 이런 그럼 <laughs>
다음 아이템은 바로 커피입니다. 요즘 대학생 중에 커피 안 마시는 대학생 없어요. 아, 그래? 제가 카페인을 한 번 먹다 보니까 이제 카페인이 없으면 시험 기간에 밤을 못 새요. 오. 아! 어, 이름.
네, 여러분 다음 아이템은 바로 독서실 칸막이 책상입니다. 이 안경보다 더 집중되는 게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제일 집중을 잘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무것도 안 보이나요? 다 풀었어, 다 풀었어. 마지막 아이템은 불닭 소스입니다. 공부를 하려면 일단 사람이 잠부터 깨야 되잖아요. 그 잠을 깨려면 이 캡사이신이 최고입니다. 으아! 이 매운맛을 한번 보면 그냥 눈물 나고 코에 땀 나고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절대 잘 수가 없어. 어, 어, 어. 아, 근데 이거 하니까 잘 풀리는, 풀리는 것 같기도 해. 어.
지금까지 저희가 집중이 잘 될 법한 물품들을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네.
어떤 물품이 제일 좋으셨죠?
저는 바로 이 칸막이 책상이 가장 좋았는데요. 이게 약간 팔랑팔랑거리긴 하지만 그 누구보다 집중이 가장 잘 되는 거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저는
제가 가장 문제도 잘 풀고 제일 많이
문제 다 틀렸어요. 다 틀렸어요.
요거를 딱 쓰자마자 여러분이 무슨 소리를 하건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딱 이렇게 귀에 이렇게 착 달라붙으면서 청각의 진공 상태를 경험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무중력이요?
그래서 집중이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네, 저는 원래 공부할 때 눈이 굉장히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점안액을 추천합니다. 이거 주머니에도 아주 쏙 들어가요. 눈이 굉장히 촉촉한 상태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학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노동요가 최고죠. 항상 리듬을 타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저는 이 포도당 캔디가 확실히 입에 뭐가 있으니까 뇌에도 영양분을 공급해줬기 때문에 이 포도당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연고티비가 리뷰하면 좋겠는 아이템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